저는 잘 못 먹지만 많은 사람들은 혀를 찌르는 듯한 매운맛, 그 짜릿한 고통을 굉장히 즐깁니다. 우리는 마라탕의 매운맛, 맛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뇌는 이걸 통증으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재미있게도 공포영화를 볼 때 느끼는 오싹함 역시 고통을 예상하는 뇌의 시스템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매운 마라탕이랑 공포영화는 전혀 다른 것 같지만 둘 다 통각과 공포라는 키워드로 연결되어 우리의 뇌 속에서는 비슷한 반응을 만들어냅니다. 마라탕은 먹고 있으니까 매운 걸 느끼는 건데 공포는 직접적으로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는데도 느끼는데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우리는 왜 무서울까요? 눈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심장은 뛰고 숨은 가빠질까요? 공포는 앞으로 다칠지도 모른다는 예측에서 시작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예측적 통각이라고 부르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고통을 뇌가 미리 상상하고 대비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을 걷거나 직접적인 위협이 없거나 아무 소리가 없을 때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몸은 경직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뒤에서 귀신이 나타날 때 우리의 뇌는 생각할 시간도 없이 즉각 공포 반응을 일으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큰 자극이 나오니까 뇌가 무서워하는 건데요. 신경과학자 조셉 르두는 위험 신호가 들어오면 곧바로 편도체로 전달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뇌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큰 소리 또는 강렬한 이미지가 들어오면 편도체가 바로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성보다 먼저 본능적으로 반응합니다. 불길한 음악이 들리면서 점점 커지다가 무언가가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우리의 신체는 극도의 긴장 상태에 들어갑니다. 스티븐 포지스의 다중신경체계 이론에 따르면 소리의 변화는 본능적으로 위험이 다가온다 라고 우리의 뇌가 해석하기 때문이죠.
Similar to the one A day later, it's slush. You can't get out of your driveway. You can't drive down the road. You can't go.
겟아웃의 이 장면에서는 갑작스런 정적이 찾아올 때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귀신의 집 가면 코스 중간에 완전 무음 구간 만들고 여기서 잠깐 숨을 고르나 싶었는데 그때 작은 소리로 공격을 해서 사람들을 오히려 더 긴장하게 하는 그런 구간이 있는데요. 포지스가 이야기한 동결 반응 중 하나입니다. 실질적인 위험에 대해 우리의 교감신경계는 싸우거나 도망가는 전략을 택하는데 위험의 수준이 너무 높을 때 동결 반응이 일어난다 이야기했습니다. 싸우거나 도망가는 게 아니라 몸을 멈추고 숨을 죽이고 조심하는 것, 상황을 잘 살피는 것. 이게 생존을 위해서는 더 본능적인 전략이다 라고 보았는데요. 고요한 숲이나 귀신의 집 중간에 완전 무음 구간은 무엇이 숨어 있을지 모르는 미지의 공간입니다. 심리적으로 우리는 미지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고 잘 모를 때 뇌는 최악의 가능성을 자동으로 상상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 자체로서 공포를 강화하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Temp narration, take one, take two, three. When James was four years old, his older sister disappeared while making a documentary near the town of Burkittsville, Maryland. The final moments of it showed her going into a house.
어두운 방에서 후레쉬 하나만 들고 돌아다니거나 캠코더 일 인칭 시점으로 찍어서 제한된 시야를 보여주는 그런 촬영 기법은 우리로 하여금 충분한 정대한 충분한 정보를 얻지 못하게 합니다. 후레쉬 하나만 들고 칠흑 같은 어둠을 걷는 순간 뇌 상상력이 풀가동되는데요. 존 볼비는 인간은 태생적으로 위험을 피하고 보호자를 찾게끔 설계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인간을 설명한 볼비는 낯선 공간, 고립되어 있고 나를 안심시켜주는 대상이 없는 상태는 인간으로 하여금 강력한 불안과 공포를 유발하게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지의 공간에서 특히 혼자일 때 느끼는 불안은 인간 본능에 깊이 새겨져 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고립되고 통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느끼는 불안감은 기댈 보호자도 없고 정보도 제한됐기 때문에 우리의 불안은 끌어 증폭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어둡고 좁고적인 곳은 공간은 진화심리학적으로도 공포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이것은 과거 우리의 조상들이 느꼈었던 생존의 위협과 관련이 있습니다. 감지할 수 없는 위협이 있는 곳은 진화심리학적으로 불안감을 느껴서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거죠.
Oh my God!
What?
Joey, what is this thing doing here?
I got it from Monica. She sold it to me for a very reasonable price.
뭔가 기묘하거나 오싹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귀신의 집이나 공포영화에는 한 구석에 꼭 이상하게 생긴 인형이나 마네킹이 놓여 있는데요. 프로이트는 이런 현상을 언캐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언캐니는 익숙하면서 낯선 것이란 뜻이고 인형이나 마네킹, 귀신은 비슷하게 생겼으면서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익숙하지만 낯선 것에서 오는 괴리가 함을 느끼게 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랑 비슷하게 생긴 하지만 사람이 아닌 복제 인간에게 또는 에이아이로 형성된 이미지에 불쾌한 골짜기를 느끼는 것도 이 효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익숙해야 할 것들이 조금씩 어긋날 때 우리의 무의식은 강하게 불편함을 느낍니다. 결국 우리의 뇌는 위험을 감지할 때마다 논리보다 먼저 본능으로, 상상으로 불안과 공포를 느껴서 그래서 우리를 지키려고 하는데요. 결국 우리는 생존하기 위해서 과하게 겁을 먹도록 설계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포영화도 무서운 방탈출도 귀신의 집도 이런 본능을 교묘하게 자극하는 통제된 고통 체험이라고 볼 수 있고, 이런 통제된 고통 체험을 즐기는 분들도 있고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죠. 여러분은 어떤 공포 가장 즐기시는지 또는 어떤 익숙하지만 낯선 것에서 오싹함을 느끼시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심리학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